세계적인 마술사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아무래도 해리 후디니, 데이비드 카퍼필드 같은 외국인 마술사들의 이름이 가장 먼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세계 최고의 마술사를 가리는 마술 올림픽, 피즘 심사위원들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십 년이 넘도록 이 대회에서 정상을 휩쓸고 있는 마술사들의 출신 국가가 모두 한국이거든요. 그런데 한국인 마술사들의 공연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다고 합니다. 공연을 보다가 눈물을 흘리는 관객이 속출할 정도며 특히 유럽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무슨 이유로 마술 공연을 보다가 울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십여 년 전만 해도 한국은 마술의 불모지였습니다. 아까 질문에 데이비드 카퍼필드를 가장 먼저 떠올린 분들이 이 세대에 해당하실 텐데요. 티비를 통해 명절마다 방송되는 해외 유명 마술사들의 공연을 보는 것이 유일한 경험이라 할 만큼 국내에는 뛰어난 마술사도 마술사들이 공연할 수 있는 인프라도 마련돼 있지 않았었죠. 탈출 마술이나 카드 마술 등 그 종류도 단순했고요. 대부분 거대한 장치를 바탕으로 마술을 했기 때문에 많은 한국인들이 마술을 특수 장치를 이용한 눈속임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확 바뀐 것은 젊은 한국인 마술사의 등장 덕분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이십 대 초반이었던 이은결이 일본 유지엠 세계 마술대회에서 그랑프리를 수상한 데다 국내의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마술을 대중화하는 데 한몫했기 때문이죠. 최현우 마술사 또한 서양 마술사들과 달리 아기자기한 마술을 펼쳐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그로부터 오 년 후 한국인 마술사들은 세계 무대에서 본격적으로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우선 앞서 언급한 마술올림픽 피즘에서 이은결은 이천육 년 한국인 최초로 일 등을 차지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영국 블랙풀에서 열린 이천십이 년 피즘에서는 마술 올림픽 역사에 길이 남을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인 마술사 여섯 명이 총 스물네 개의 부문 중 여덟 개를 싹쓸이해 수상자가 가장 많은 국가로 손꼽혔으며 피즘 역사상 아시아인 최초로 유호진 마술사가 그랑프리를 수상한 것이죠. 또한 손재간을 이용한 마술인 manipulation 분야에서 한국인이 일, 이, 삼 등 모두 석권하기까지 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마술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놀라운 기적에 세계 마술연맹 회장이던 에릭 에스위는 이제 세계 마술의 중심은 한국이다라며 엄지를 추켜 세웠죠.
이천 년대 수상자 명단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유럽과 미국 국적의 마술사들인데요. 그런데 이천삼 년 이은결을 시작으로 한국인 이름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한국인이 수상 명단에 있는 건 당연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한국인 마술사가 대회에 나오면 무조건 수상한다는 말까지 나왔고, 하물며 한국인들이 강세를 보이는 manipulation 분야는 한국인이 많이 참가할 때는 지레 겁을 먹고 대회를 포기하는 사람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이은결이 출전했을 때 한국에도 마술사가 있어라고 반응한 것을 떠올려보면 예상치 못한 한국인들의 활약에 마술 선진국에서 놀란 것도 이해가 됩니다. 월드컵으로 따지고 보면 본선 진출도 못 해본 나라가 십 년 만에 본선은 물론이고 우승까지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한국인 마술사들의 활약이 놀라운 또 다른 이유는 마술이라는 분야의 특수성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술사들의 공연이 눈속임이라는 것을 어림짐작하고 있지만 실제로 마술사들이 어떤 방법을 사용해 마술을 펼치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은 마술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중적인 트릭이야 알기 쉽지만 마술사에게 마술 방법은 일종의 기업 비밀과도 같아서 누구도 알아차리지 못하게끔 연습하고 마술사들 간에도 쉽게 공유하지 않기 때문이죠. 국내에서 마술사가 없다시피 했던 이천 년대에 하나하나 몸으로 익히며 후배들에게 노하우를 전수한 한국의 일대 마술사들의 노력이 무엇보다 값진 이유입니다. 또한 마술사는 환상적인 손놀림은 물론이고 표정, 몸짓 연기, 무대 활용까지 완벽해야 합니다. 마술사가 손놀림 한 번, 표정 한 번 실수했다가는 관객들의 몰입이 순식간에 깨져버리기 때문이죠. 그야말로 마술은 고난도의 종합 예술인 셈입니다. 지난 십 년간 한국인은 물론이고 전 세계를 열광하게 만든 한국인 마술사들은 놀랄 정도로 많습니다. 이은결, 최현우와 같은 일 세대 마술사를 포함해 아시아인 최초로 그리고 최연소로 피즘 그랑프리를 차지한 유호진, 만 십삼 세의 나이로 피즘에 출전했던 역대 최연소 참가자 공인성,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도 출연한 유현민, 역대 최고 점수를 받은 김영민, 그리고 박설아, 이기석, 김경덕, 한만호 등 셀 수 없을 정도죠. 한편 한국인 마술사들의 공연에 가장 열렬하게 반응하는 것은 유럽인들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인 마술 강국 유럽에서 마술 역사가 짧기 그지없는 한국인들의 공연을 좋아하다니 조금 의외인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 마술사들이 단발성으로 신기한 마술을 하는 것이 아닌 한편의 영화처럼 스토리를 만들어서 공연하기 때문이죠.
유호진 마술사는 영국에서 자신의 공연을 관람한 후 눈물을 흘리는 영국 할머니를 보고 자신의 장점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마술을 예술문화로 받아들이는 유럽 특성상 마술의 트릭보다는 스토리와 공연이 주는 감동에 집중하기 때문이죠. 유럽 및 미국 마술사들의 텃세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를 감동하게 한 자랑스러운 한국인 마술사들. 오늘은 그중 한 분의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피즘 제너럴 부분에서 우승한 김영민 마술사입니다.